그러한 당의 후보가 시장이 된다면 코로나십구 빨리 종식시킬 수 있을까요?
절대로 안 됩니다.
코로나십구의 종식은 서울 시민의 삶과 직결된 것입니다. 우리 소상공인들의 애타는 간장이 녹아있는 것이 바로 그, 그 부분입니다. 그런데 팔 일오 전광훈 목사 집회와 소상공인 문제가 무슨 상관이 있느냐고 토론회에서 저한테 거꾸로 질문하더군요. 그러한 사고방식을 가진 서울시장, 과연 우리가 바라는 사람입니까?
아니요!
팔 일오 집회는 회복되던 소상공인의 매출에 찬물을 끼얹는 그런 사건입니다. 코로나 전염병을 다시 재확산시켜서 우리 어려운 서민들을 어렵게 했던 바로 그러한 사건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소상공인 매출과 무슨 상관이 있고 민생과 무슨 상관이 있느냐는 그러한 후보에게 표를 줘서는 되겠습니까, 여러분?
안 됩니다!
우리가 서울을 지켜야 합니다. 우리가 글로벌 도시, 혁신 도시 일 위를 지켜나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합니다. 합시다.
박영선!
됩니다. 박영선!
오세훈식 재개발 재건축은 제이의 용산 참사를 불러올 것입니다. 주민 동의제를 없애겠다는 사람입니다. 그것이 맞는 방향입니까? 그래서 우리 사월 칠일 똘똘 뭉쳐서 투표하러 가야 됩니다, 여러분.
똘똘 뭉쳐 투표합시다. 서울시민 여러분.
박영선! 박영선!
박영선, 박영선, 박영선.
박영선!
사월 칠일은 진심이 거짓을 이긴다는 것을 보여주는 날입니다, 여러분.
똑바로 보여줍시다. 서울시민 여러분.
사월 칠일은 진심이 거짓을 이긴다는 것을, 승리한다는 것을 증명하고 우리가 진심이 이기는 서울시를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박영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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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영선!
그리고 우리는 사월 칠일에 투표해서 민주당이 그동안 간직해왔던 민주주의의 승리, 공정한 서울을 만드는 날, 그 날을 반드시 만들어야 됩니다. 첫 여성 서울시장의 탄생은
반드시 그리 될 겁니다.
우리의 자라나는 후배들에게 가능성의 서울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박영선! 박영선!
우리가 그동안 부족했던 점도 많이 있었습니다.
박영선!
그러나 철저하게, 처절하게 반성하고 우리 다시 새로 일어섭시다. 그리고 더 큰 품의 민주당으로 변화할 것입니다. 박영선의 서울시는 완전히 다른 서울이 될 것입니다. 새로운 서울이 될 것입니다. 진심이 거짓을 이기는 그러한 서울이 될 것입니다. 평범한 사람들이 열심히 일해서 그 보상을 받는 그러한 서울이 될 것입니다. 청년의 미래, 청년의 꿈을 이루는 그러한 서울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박영선과 함께하면 됩니다. 우리들의 싸움이 진심이 거짓을 이기는 우리들의 국민과 함께 성공한 박영선, 이제 이틀밖에 안 남았습니다.
박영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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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영선!
대한민국 최초의 서울여성시장 박영선입니다.
박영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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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영선!
합니다.
박영선!
합시다.
박영선!
됩니다.
박영선!
박영선 고맙습니다.